여러분 안녕하세요. 엠케이입니다. 오늘은 푸켓의 풀빌라 한 곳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리조트 이름은 윈덤 그랜드 푸켓 칼림베이입니다. 윈덤 그랜드 푸켓 칼림베이는 빠통비치 북쪽 끝에 칼림베이 언덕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반 객실도 있고 풀빌라도 있는 복합 리조트예요. 윈덤 그랜드 풀빌라의 장점은 첫 번째, 빠통비치가 가깝다는 점입니다. 쇼핑을 하시거나 음식을 드시거나 마사지를 받으시기에 상당히 편리합니다. 두 번째, ocean view 풀빌라라는 점입니다. 방에서 바다를 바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고요. 저희도 이 점 때문에 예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빠통까지 셔틀버스가 있어서 어, 잘만 활용을 하시면 택시비를 따로 들이시지 않고 빠통비치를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단점은 첫 번째, 뭔가 애매하다는 점입니다. 럭셔리 풀빌라인 듯 그냥 중급 풀빌라인 듯 이 경계에 있어서 상당히 이게 좀 애매하고요. 두 번째로 풀빌라에 딸린 풀장물이 매우 차가웠어서 저희가 갔을 때는 수영하기가 약간은 좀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셔틀버스가 있긴 하지만 이게 상당히 일찍 끊깁니다. 그래서 밤늦게까지 노실 때는 택시를 이용하셔야 되고요. 택시비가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사이로 나옵니다. 제가 아고다를 통해서 결제한 숙박요금은 일 박에 이십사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풀빌라는 일 층, 이 층 객실 이렇게 두 종류가 있어서 묵으시는 분들이 약간 고민하실 텐데요. 저는 다행히 둘 다 묵어볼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일 층 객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일 층 객실입니다. 일 층과 이 층 객실은 구조 자체는 사실 거의 동일합니다. 차이가 있다면 풀 모양과 위치가 다르다는 점입니다. 일 층 객실은 보시는 것처럼 거실 정면에 풀이 위치해 있고요. 거실 오른편에, 어, 썬베드가 있는 그런 구조의 객실입니다. 일 층 객실 방에서 보이는 view는 이렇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다음은 이 층 객실 보여드릴게요. 이 층 객실입니다. 구조는 말씀드린 것처럼 방은 거의 똑같습니다. 차이점이 없고요. 이 층도 화장실은 매우 넓습니다. 이렇게 화장실에서 바로 풀로 들어갈 수 있는 구조고요. 거실 오른편에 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썬베드가 거실 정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층 객실방에서 보이는 view는 이렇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층 객실이 일 층 객실보다 더 좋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 층 객실이 view도 더 좋고 밖에 나갔을 때 층고가 더 높아서 답답한 점이 없었습니다. 자, 이건 밤에 찍은 이 층 객실 모습이고요. 조명이 켜지니까 훨씬 분위기가 좋죠. 이십사만 원 치고는 만족스러운 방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리조트 레스토랑 모습입니다. 이곳 외에도 다른 레스토랑도 있었던 것 같은데 저희는 여기만 이용해봐서 다른 곳은 잘 모르겠습니다. 가격은 푸켓 물가치고는 상당히 비쌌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 리조트니까 뭐 어느 정도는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 식사하시면서 보실 수 있는 전망은 이렇습니다. 전망은 상당히 좋습니다. 밖에 나가기 귀찮으실 때 한 번 정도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음식 맛 자체는 괜찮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다음은 리조트에서 음료를 드실 수 있는 바의 모습입니다. 여기도 전망이 매우 좋고요. 레스토랑과는 달리 천장이 있어서 그늘이 있기 때문에 휴식하시면서 view를 감상하시기에 상당히 좋습니다. 다음은 공용 수영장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공용풀은 총 두 군데가 있습니다. 한 군데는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ocean view 수영장이고요. 나머지 한 곳은 ocean view가 아니라 저희는 이 수영장만 이용했습니다. 수영장 자체는 조금 작지만 view가 워낙에 좋고 사진 왼편에 작은 풀 바도 있어서 음료나 술을 드시면서 수영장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사진 찍기에 정말 좋은 수영장입니다. 윈덤 그랜드 풀빌라에 대한 제 평가는 일 박 이십사만 원에는 충분히 갈만한 풀빌라다 입니다. 제 생각엔 한번 고려해 보셔도 좋은 숙소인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엠케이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